가끔 우리는 운명의 장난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는 예기치 않았던 어떤 일로 말미암아 엉뚱한 일이 발생하거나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삶의 행로가 바뀔 때 사용하는 말이다. 예를 들어 이북에 두고 온 남편을 오랜 세월 동안 기다리다가 결혼하니 바로 다음 날 남편이 찾아왔다든가, 이제껏 자식으로 알고 키웠던 아이가 후에 보니 출산 시 산부인과에서 바뀐 다른 사람의 아이였다든가 하는 것은 운명의 장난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또 이와 같이 소설 속에나 나옴직한 극적인 예가 아니더라도 여자친구 모르게 다른 여자와 극장에 갔는데 바로 극장 앞에서 여자친구와 맞닥뜨린다든가, 무심히 발밑에 돌부리를 찾는데 하필이면 지나가던 선생님의 머리에 맞았다든가 하는 등 일상에서도 운명의 장난에 해당하는 예는 허다하다.